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조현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조현병이 뭐냐라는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. 이게 아무래, 아무래도 이제 한자로 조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조금 어려운 것 같고, 또 이상심리학에서는 이제 schizophrenia라는 단어로 또 설명도 듣거든요. 어, 쉽게 조현병이 같은 의미로 쓰이는 용어는 정신분열증이라고 어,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정신이 분열되어 있다. 그럼 좀 이해가 쉽죠. 그런데 이제 조현병을 왜 조현병이라 하냐는 거죠. 정신분열증이라고 쓰면 되지. 어, 이제 사전적 정의로만 잠깐 설명드리면, 조현병 할 때 조는 그 조율하다의 조입니다. 우리 조율 한번 할 때 튜닝하는 거죠. 악기들을 튜닝, 조율하듯이. 그 다음에 현, 조현 할 때 현은 현악기 할 때 현입니다. 즉 줄현자죠. 줄. 어, 그러니까 조현이라는 말은 줄을, 우리 몸이 줄로 되어 있는데 그거를 어, 이렇게 조율할 수 있으면 정상입니다. 그런데 이 우리 몸, 줄로 되어 있는 우리 몸이, 이 줄이 줄로 되어 있냐 우리 몸이, 어, 신경 있죠, 신경. 신경들을 보면 줄처럼 생겼습니다. 혈관도 심지어 줄로 되어 있죠. 어, 우리 몸에 다 어, 줄로 되어 있는 거예요, 실제로. 근데 그 줄들이 어, 정말 조현이 되냐, 즉 조율이 되냐. 안 되면 조현이 안 되는 거니까 병이라고 하는 거죠. 조현병. 그래서 조현병의 증상이 뭐냐, 뭐 이렇게 얘기하면, 우리 눈, 지금 눈에 보이는 신체적으로 한번 보세요. 자, 우리 눈에 보이는 여기가 뭐 있죠? 머리죠. 머리 그러면 생각이죠. 정신이죠. 그러니 생각이 어, 튜닝이 안 됐다. 어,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? 말 그대로 그 환, 환각 상태. 어? 그 생각이나 이런 것이 논리적으로 돼야 되는데 무논리예요. 논리가 없어요. 어, 무논리. 항상 그 사람이 하는 생각은 논리성이 없습니다. 또 환각을 보고, 어, 그 다음에 뭐 눈에 보이는 우리 말, 자, 입 보세요. 입은 어떨까요? 이것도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어, 그, 그 언어도 거의 다 와해되어 있습니다. 집중하거나 어, 하나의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다 나눠져서 어, 이게 에, 그 음성적 언어만 계속 쓰는 거죠. 조화로운 어, 언어가 없어요. 그리고 당연히 이 눈에 보이는 이 심장, 심장도 어떨까요? 이 심장도 분명히 와해된, 예, 그런 감정을 어, 느끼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생각과 이, 이 느끼는 감정에 개-, 되는 개념이, 물-, 물론 감정은 이제 변연계라고 있습니다. 뇌에서 일어나는 일들이지만 이것들이 서로, 어, 조율이 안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우리는 조현병이라고, 어, 부르죠. Schizophrenia, 그러니까 schizophrenia라는 영어 어원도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schizo라는 단어가 그 컷, 뭐 이렇게 나누다라는 뜻이고, phrenia 할 때 phren, phren이라는 단어가 마음이라는 뜻입니다. 정신, 마음. 그러니까 정신이, 정신을 자르다, 뭐 마음을 자르다 이런 뜻이죠. 그 다음에 phrenia 할 때 ia라는 단어는 병이거든요. 그러니까 schizo, 잘랐어요. phren, 마음을, 마음을 잘랐으니까, 정신을 잘랐으니까 ia, 아픈 병이 걸리는 것. 이것이 이제 조현병인 거죠. 그래서 이 조현병이라는 개념을 다 들었을 때 애매하게 이게 뭔가 안 좋은 건데 이런 뜻이 아니고 <clears throat> 정확하게, 어, 생각 그리고 느낌이, 어, 분명히 나누어진 것이다. 하나에 집중하거나 합리적인 생각을 하거나, 어, 논리성을 갖는 생각에 의해서 느낌도 정확하게 오-, 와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, 어, 생각이 그 합리적이지 않고 논리적이지 않은 생각이 계속 이뤄지면서 이 감정도 와해되고 감정도 나누어지면서 행동은, 어, 일치된 행동이나 정확한 행동이나, 어, 내가 하고자 하는 행동이 아니라, 어, 와해된 생각과 느낌에 이어지는, 어, 그, 그 무논리적인, 어, 비합리적인 행동을, 어, 이끌어가는 것. 이렇게, 에, 조현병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